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으로 인하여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으로 인하여 일용할 양식을 얻게 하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복을 누리게 하시고, 주님으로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는 날 주님 안에서 죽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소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것을 먹고 입고 마시며 살아가면서 감사하며 찬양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속에 옛 사람은 죽고 정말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29장부터 31장에 있는 내용, 이제 야곱의 이야기인데, 오늘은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삶 첫 번째 시간, 내 안에 에서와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과 내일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아브라함의 이야기, 아브라함과 이야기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을 얘기한다고 제가 어저께 얘기를 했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번제단의 사건, 수풀에 걸린 순양을 대신하여 드려서 그것을 통하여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제사를 이야기해주는 이야기다. 자, 그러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는 뭐냐? 자, 구원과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곱과 에서는. 그래서 창세기 25장 24절부터 26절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25장 24절부터 26절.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 이삭이 60세였더라. 자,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가 뱃속에 있는 두 명의 쌍둥이다 있다라는 이야기로 시작하죠. 그러면서 한 사람은 에서고 한 사람은 야곱이다. 자, 이 이야기는 <clears throat> 참 리브가가 복되네, 어떻게 이렇게 쌍둥이를 가졌어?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에 대한 성경에 있는 모든 얘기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자, 야곱과 에서, 한 뱃속에 있는 야곱과 에서는 내 안에 있는 에서와 내 안에 있는 야곱을 말하는 건데, 에서라는 건 뭐냐면 붉은 흙이란 뜻이에요. 붉은 흙. 그래서 에서는 내가 엄마와 아빠로부터 태어난 나, 육신을 가진 나를 말해요. 본능을 따라 살아가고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구원받지는 못했지만 타락한 죄인, 흙의 존재, 이 존재, 나의 그냥 자연인인 나, 그냥 먹으려고 하고 계속 쉬려고 하고 그냥 나만 생각하고 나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하려고 하는 죄 아래 있는, 본능 아래 있는, 육신에 있는 내 안에 나가 에서예요. 이게 첫 번째 나예요. 자, 야곱은 그 에서를 붙들어 버리는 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에서는 뭐냐면 이제 새로 들어온 나죠. 뒤에 있는 나인데 그게 뭐냐면 붙드는 자, 뒤쫓아가는 자라는 뜻인데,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야 될 나, 생명에 속한 자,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 나는 죽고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뜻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1월 9일 화요일에 인생을 살면 여러분 안에 에서와 야곱이 계속 싸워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뜻대로 할까, 내 맘대로 할까, 계속 싸웁니다. 내 안에 한 뱃속에서 두 존재가 싸워요. 본능을 따라서, 죄를 따라서, 욕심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에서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야곱이 여러분 안에서 싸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서와 야곱이 싸우듯이 우리의 속에서 육신과 성령이 이 두 마음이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로마서 7장에 아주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로마서 1장서부터 6장까지를 이해하시면 되고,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이해하려면 로마서 7장, 8장을 이해하시면 돼요. 자, 로마서 7장 21절서부터 23절에 똑같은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렇죠. 이게 사람이에요. 선하게 살고 싶어요. 좋은 사람 되고 싶어요. 좋은 엄마 되고 싶어요. 좋은 아빠 되고 싶어요. 좋은 그리스도인 되고 싶어요. 근데 밖에만 나가면 악을 행하고 있다니까. 밖에만 나가면 욕심을 부리고 있다니까. 애들한테 계속 화내고 있다니까. 돈 욕심 그렇게 부리고 있다니까요. 도대체 내가 왜 이러냐 도대체. 그게 인간이죠, 인간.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그죠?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새벽마다 나와서 그냥 부르짖죠. 그냥 주여 제발 나와 우리 가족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흔히 밖에 나가면 또 그냥 내가 그냥 나와가지고 로마서 7장 23절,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게 뭐예요? 이게 괴로운 사람이에요. 이게 곤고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 안 믿으면 세상 행복합니다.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하면 돼요. 예수 믿으니까 괴로운 거예요. 내가 이래서 살아서 안 돼. 옛날의 괴로움은 예수 믿고 나서의 괴로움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죠? 인간에게 인간이 가장 괴로울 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을 아는데 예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 그 죄책감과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그 죄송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내 속에서 두 마음이 싸워가고 있는 거예요. 에서와 야곱이 육신의 법과 생명의 성령의 법이 싸우고 있어요. 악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 선을 행하기를 원하는 나, 에서와 야곱이 죄의 법과 성령의 법이 서로 싸우고 있죠. 자, 그럼 누가 이겨야 됩니까? 창세기 25장 23절. 제가 새벽기도 때 하도 물을 홀짝홀짝 마시니까 어저께 어떤 분이 목사님 새벽기도 때 그 홀짝홀짝 마시는 그 물이 뭐냐 도대체. <laughs> 그래서 보리차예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게 그렇게 궁금했다고 해요. 보리차예요 그냥. <laughs> 창세기 25장 23절. 도대체 누가 이겨야 되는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자, 정답이 나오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자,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야곱이 이겨야 돼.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 먼저 돼야 돼. 육신으로 너희가 태어나서 육신의 본능을 따라서 살아가면 안 된다. 하나님의 성령이 승리하리라. 그래서 악은 내 안에 죄성, 내 안에 본능, 내 안에 육신성, 내 안에 욕심은 패배하고 뒤따라온 복음, 뒤따라온 생명, 뒤따라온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승리해야 된다고 주님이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죠, 당연히 예수님을 믿게 되면.
그래서 에서는 패하고 야곱이 승리한다는 하나님의 언약이죠. 그래서 우리는 처음에 인간이 태어나면 다 육신을 따라 살아가요. 모태신앙이라 그래도 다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은혜라는 걸 받고 뭐 좀 기적이라는 걸 체험하면, 그래 내가 이렇게 살지 말고 진짜 주님의 뜻대로 살아봐야지 그러면서 막 열심을 내요. 그 열심의 끝이 뭡니까? 뭐예요? 번아웃이죠. 그래서 아휴 진짜 거기서 다 무너지죠 그냥. 예. 교회를 그냥 대충 다니는 사람은 이런 시험에 빠지질 않는데, 예, 교회 내부자가 되시면 여러분 반드시 시험에 빠집니다. 반드시 그렇게 돼요. 선을 행할수록 화가 나요. 주방을 맡아보십시오. 화납니다. 교회 청소해 보십시오. 화납니다. 반주해 보십시오. 화가 많이 나요. 주세요. 어? 왜 나만 이렇게 고생해야 돼? <laughs> 뭐 피아노 칠 줄 아는 사람 많은데 왜 도대체 나만 고생하는 거야? <laughs> 왜 나는 일찍 와가지고 이거 다 따뜻하게 해놔야 돼? 아무도 안 나오고 있어. <laughs> 봉사를 하면 할수록 사랑이 나오고 선이 나오고 그런 게 아니라 점점 지쳐가고 점점 화가 나고 점점 남에 대한 평가가 생기고 내가 인정받고 칭찬받지 못하면 화딱지가 나요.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이 내 안에 본능과 선하게 살려고 하는 경향성이 막 내 안에 진동하면서 싸울 때, 그때 내가 진짜 죄인이라는 걸 알게 되죠. 아, 이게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록 야곱이 늦게 태어났지만 야곱이 상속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자, 로마서 8장에 이 이야기가 아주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좀 긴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8장 1절서부터 14절. 야곱과 에서의 싸움, 복중에서 야곱과 에서의 싸움이 이제 로마서 8장으로 와서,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이 야곱이죠. 죄와 사망의 법, 이게 에서죠. 육신의 법. 거기서부터 너를 이기고 승리하고 해방시켰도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의 육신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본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 아, 불가능하다니까. 내 본능은요, 정말 끝없는 욕심이라의 존재예요. 예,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새로운 존재 야곱이 내 안에 들어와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거죠. 자, 8장 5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 이 얘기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에서는 죽어야 되고 내 안에 야곱이 승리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자, 근데 우리는 모두 첫사람 에서로 태어납니다. 부모님을 통해서 죄인으로 태어나고 욕심쟁이로 태어나고 이기적인 사람으로 태어나죠. 그러다가 교회라는 걸 다니고 복음이라는 걸 듣게 돼요. 그 내 안에 싸움이 일어나요. 그 에서로 살았다, 야곱으로 살았다, 에서로 살았다, 야곱으로 살았다. 그러면서 괴로워요. 죄책감이 어마어마해. 그런데 그때 주님의 복음이 선포되죠. 에서를 죽이고 야곱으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것을 선택하겠냐? 아멘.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죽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해서 영원히 내 안에서 야곱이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 주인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야곱과 에서, 구원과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나의 죽음을 받아들일 때 야곱이 내 안에 들어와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에서가 나의 주인이 아니에요. 본능이 나의 주인이 아니에요. 욕심이 나의 주인이 아니에요. 이기심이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에서가 주인이 아니라 야곱, 하나님의 영, 성령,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어 승리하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것이죠.
자, 에서는 사냥꾼입니다. 사냥을 하고 돌아와요. 배가 고파요. 야곱이 붉은 팥죽을 끓여요. 그 붉은 팥죽을 먹고 싶어가지고 에서는 자기의 장자권을 팔아버려요. 그래서 야곱은 붉은 팥죽으로 인하여 장자권을 얻게 되는 이야기가 뭡니까? 거듭남에 대한 이야기죠. 창세기 25장 31절서부터 34절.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자, 붉은 팥죽이 뭡니까? 뭐예요? 예수의 보혈이지. 장자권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리죠. 에서라는 존재에게 붉은 팥죽을 먹였더니, 에서라는 존재에게 붉은 팥죽을 발랐더니 어떻게 됩니까? 죽어버리고 야곱이 장자권을 얻게 된다. 자, 이게 로마서 8장 14절서부터 17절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나오는 거죠. 내 안에 에서, 내 안에 본능, 내 안에 욕심, 내 안에 이기심, 내 안에 인간적으로 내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세상적인 욕심, 이거 어떻게 죽여요? 어떻게 죽여요? 뭐 팥죽으로 죽이는 거지. 팥죽을 먹어요. 붉은 피를 마셔요. 예수의 살과 피를 먹어요. 예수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먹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에서가 죽어요. 에서가 죽는다고요. 그러고선 그 장자권이 누구에게로 넘어옵니까? 그 상속권이 누구에게로 넘어가요? 그 주인 때문에 권리가 누구에게 넘어옵니까? 새로운 생명인 야곱에게 넘어가는 거죠. 8장 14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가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에서는 나의 죄성이에요. 사탄 마귀의 노예로 살아가는 나의 옛사람이 에서예요. 에서는 스스로 절대로 선해질 수 없는 나의 본능과 육신의 욕망이에요. 안목의 정욕이에요. 자기의예요. 이 내 속에 있는 에서에게 예수의 살과 피, 예수의 보혈인 붉은 팥죽을 먹이고 발랐더니, 예수의 피를 뿌렸더니 내 속에 에서는 죽고 물러가고 떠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누가 주인이 돼요? 내 안에 야곱이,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주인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나의 상속, 나라는 존재를 이끄는 주인이 누가 됐습니까?
야곱이 된 거죠. 야곱이 주인이 된 거죠. 야곱이 상속자가 된 거죠. 뒤따라오던 야곱이, 먼저 된 자는 죽고 뒤따라오던 야곱이 승리자가 된 겁니다. 그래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승리하게 된 것이죠. 이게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삭에게 누가 축복을 받습니까? 야곱이 받아요. 그래서 장자권을 가진 야곱이, 원래는 장자권을 가진 에서가 받아야 되는데 그가 팥죽을 통해 죽어버리고 야곱이 최후 승리를 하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죠? 자, 로마서 8장 37절부터 39절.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자, 이제 내 안에 에서는 죽고 야곱으로 완전히 승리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영원히 내 안에 예수가 내주하고 영원한 상속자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나는 구원을 받은 것이죠. 이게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성경은 계속 똑같은 얘기의 반복입니다. 지겹도록 이 똑같은 얘기예요. 구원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여러분 출애굽기 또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이거 홍해바다에서 어떻게 됩니까? 앞에는 600병거, 뒤에는 600병거, 앞에는 홍해바다. 근데 어떻게 돼요? 그 물에 들어가면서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살아나는 거죠. 그죠? 그걸 뭐라고 합니까? 세례라고 하잖아요. 그 세례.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세례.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가 세례에 대한 이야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다. 이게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어주셨다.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다. 여호와 이레, 예수님께서는 이런 일을 나에게 해주셨어. 이게 아브라함과 이삭 이야기입니다. 근데 내가 그거 안 받으면 그만이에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주셨어. 아, 필요 없어 나는. 내가 알아서 살 거야. 내가 알아서 살고 내가 알아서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고 내가 내 인생 내가 스스로 책임지겠어. 그러면은 예수님의 죽음이 아무 상관없어요 나랑. 근데 내가 정말 착하게 살아보려고 해봤더니, 정말 제대로 살아보려고 해봤더니 에서가 된다니까요. 내가 에서라는 거를, 그러니까 그냥 대충 살면 몰라요. 근데 여러분 모든 걸 다 버리고 정말 주님의 뜻대로 한번 살아보려고 해보십시오. 여러분 1년 안에 나는 에서입니다. 나는 에서예요. 그러고 가슴치고 여기서 기도할 거예요. 안 된다니까 그게.
이게 사랑이 안 나와요. 내 안에서. 조금 뭐 한두 달 착한 일 할 수 있는데, 제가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독거노인들에게 음식을 이제 나누어주는 일을 했어요. 나름 또 착한 일을 해보겠다고. 근데 이제 착한 일을 하러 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점심을 나눠드려요. 주변에 있는 독거노인들한테. 그러면 이제 막 성남에 있는 할머니들이 막 옵니다. 할아버지들이 막 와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귀한 일을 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런 사람 거의 없어요. 딱 들어와가지고 뭐라냐. 아우짜! 아우, 국이 왜 이렇게 싱거워. 아이, 총각 일로 와. 이거 반찬 좀 더 갖고 와. 아이, 나 집에 갈 때 도시락 싸줘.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반응이 그래요. 화가 나. 아니 우리가 죽을 힘을 다해서 어르신들을 위해서 밥을 공짜로 나눠주고 있는데 왜 이렇게 짜증을 내셔? 왜 이렇게 화를 내? 그리고 뭘 또 그냥 먹으면 되지 뭘 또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셔. 아니, 지금 내가 선한 일을 하려고 있는데 막상 나가가지고 하니까 화딱지만 나요. 근데 이게 하루, 이틀, 3일, 1년 내내 하니까 아, 그만둬야지, 때려쳐야지, 못하겠네 이거. 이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돌아와서 생각을 해. 왜 내가 전도사가 돼서 착한 일을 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사랑이 없냐 나는. 그때 알게 돼요. 난 에서구나. 내 노력과 수고로는 이게 되는 게 아니구나. 한두 번이나 하는 거지 평생을 내가 헌신하며 수고하면서 산다? 내 나를 핍박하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한다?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고 나한테 돈을 꾸고자 하는 사람에게 팬티까지 내어주는 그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습니까? 아, 없다니까요. 가슴 치면서 예수님 나는 왜 안 됩니까? 그러면서 알게 돼요. 내가 에서구나. 나 에서 맞네. 나 흙의 존재네. 나 아직 거듭나지 못했네. 내 안에 예수님이 안 계시는구나. 그러면서 펑펑 울다가 그때 복음을 듣고 이 에서가 죽어야 되는구나. 내 속에 죄성이 죽어야 되는구나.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나를 넘기고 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진짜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왔을 때 옵니까? 옛날이랑 나는 똑같은데 드디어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오게 되죠. 화가 안 나요. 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다 나의 의로 하는 거기 때문에 화가 나. 인정을 못 받고 칭찬을 못 받고 존경을 못 받으면 화가 나는데 지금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하는 거라. 화가 안 나요. 힘들지도 않고. 그때 알게 돼. 야곱이 살아나고 있구나. 내 안에 야곱이 살아나고 있어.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진짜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산다는 게 진짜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죄성은 죽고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그 죽음을, 대속의 은총을 내가 받아들여서 살 때 나는 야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에서들 많습니다. 교회 잘 다니는 에서들 많아요. 그러나 종교인 에서들 많아요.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들, 그런 사람 다 에서들입니다. 세상에서 저를 뽑아주십시오. 제가 정치인이 돼가지고 이 세상을 잘 먹고 잘 살게 하겠습니다. 다 에서들이잖아요. 그죠? 당선되면 다 거짓말하면서 입 싹 씻고, 그죠? 그냥 다 에서들이에요. 다 가짜들이에요. 그러나 그 에서들이 다 죽고 진짜 내 안에서 야곱이 승리할 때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에서는 죽고 내 안에 야곱이 살고, 붉은 흙의 존재는 죽고 육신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는 죽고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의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내 안에 육신의 에서는 죽고 하나님을 붙드는 자 야곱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육신으로 태어납니다. 첫사람 아담의 형상으로 태어납니다. 사탄의 형상으로 태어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 에서를 죽이고 사탄의 형상을 죽이고 죄의 형상을 못 받고 버리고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음을 받아들일 때 내 안에 에서는 죽고 하나님의 생명 야곱, 하나님을 붙드는 생명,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이 내 안에 찾아오게 됩니다. 주여, 그 완전한 구원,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난 그 거듭남의 역사가 우리 본향의 모든 성도들 자녀들에게 일어나 먼저 된 에서는 죽고 나중된 야곱으로 승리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주여 한번.